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옥가든 우리 고객님.
만옥가든입니다. 네, 이번에는 간절기에 아주 유용하게 입으시는, 뭐 간절기뿐 아니라 이제 뭐 가을, 뭐 겨울, 내년 봄까지 아주 훌륭하게 입으셔야, 여름에 입으셔도 관계없습니다.
네. 아니, 얘는 또, 쉽게 말하자면, 뭐, 반팔 못 입으신 분 있잖아요.
면이기 때문에요. 네.
뭐, 알레르기 있어갖고 좀 그러신 분, 얘는 여름에 입어도 돼요.
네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저도
이 겨울이라고 더 길게 하지 않습니다.
쉽게 말하자면 저도요, 이렇게 반팔을 못 입어.
네.
입으면 좀 내가 이상해. 옷을 안 입은 것 같은 느낌이어서, 이렇게.
저희가 반팔이라는 걸 잘 안 하죠. 네, 네,
네네. 거기에다가 상당히 10부소매 갖고, 이 소매단은요, 약간 저기 주름을 잡았어요.
네, 네, 네,
한 단 주름 잡고요. 뒤쪽으로 여기, 뒤쪽으로 보면 이건 절개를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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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모양이 요렇게 약간 현대식 저고리 소매 같은 그게 똑같이 이게 앞자락에 여기는 한번 주름을 잡고 뒤쪽에는 절개를 하고 여기가 앞에 쪽에는 살짝 적당한 길이 너무 좋죠.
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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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요게 가면서 살짝 요게 암을 쪽에 살짝 올라갔어요.
그렇습니다.
살짝 이렇게 올라가고 뒤쪽이 살짝 조금 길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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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표시 안 나게 길고요.
네, 네,
카라 너무 이쁘죠. 진짜 이 카라 너무 이쁘면서 여기에다가 싸게 단추를 빨간 걸로 이렇게 주면서 이게 콩단추 같이 단추를 해갖고 너무 이뻐요.
네, 네, 콩단추를 싸게 해서, 네, 네, 네,
싸게. 거기에다가 이제 뒤쪽도 두 개 싸게 단추로 콩단추 같이 해갖고 절개를 해서 거기에다 또 뒤쪽으로 사량을 접혀갖고 너무 이쁘죠.
그렇습니다. 네, 네,
거기에다가 이제 쉽게 말하자면 6에서 약간 7까지 입을 수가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너무 이쁘죠. 길이도 이쁘고 아무개나 입어도 이뻐 얘는 진짜.
네, 네. 코튼 데이지 블라우스 되겠습니다.
네네.
아주 실용적으로 입으실 수 있고요. 면이기 때문에 뭐 사계절 다 입을 수 있습니다. 네.
그럼요. 그럼요.
이거를 팔을 뭐 겨울이라고 해서 더 길게 하고 여름이라고 해서 더 짧게 하지 않습니다. 예, 이 팔로만 합니다.
네.
네, 한번 기장하고 사이즈를 한번 재봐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저희가 요즘은 유행이 돼서 기장을 길게 하지 않습니다.
네.
네, 여기 기장이 50 한 7가량 되고요. 가슴 반품은 네, 57, 8 되는데요? 57, 8. 네. 그래서 뭐 이거 뭐 77 충분히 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77 반께도 있겠는데요. 네.
너무 이쁘죠.
네. 어디도 없는, 네, 이런 멋진, 네, 이런 패션, 네.
너무 이뻐.
면이기 때문에 피부 알레르기가 있거나 이런 분들 충분히, 네, 잘 입으실 수 있는, 네, 그런 디자인 되겠습니다. 69,000원. 네. 아주 신상품, 따끈따끈한 신상품입니다. 네, 간절기에 또 뭐, 따뜻한 겨울에, 내년 봄에, 내년 여름에 언제나 입으실 수 있는, 예, 그런 상품이 되겠습니다.
그럼요. 네.
코튼 데이지 블라우스, 네, 네, 구매하시면 아주 득템이 되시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